선천성 장애. 질문입니다. 내 처남과 그의 아내가 몇 주 전에 아기를 낳았습니다. 아기는 예기치 않게 선천성 가슴 질환인 폐협착증을 가지고 태어났고 매우 심각한 개흉 수술이 필요했습니다. 아기는 아직 살아있지만 상황은 여전히 위중합니다. 아기가 이와 같은 질환을 가지고 태어나는 가장 흔한 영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니면 지구와 같은 행성에서 쿠키가 어떻게 부서지는지를 보여주는 또 다른 예일까요? 상승 마스터 성모 마리아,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2024년 신년 웨비나에서 나온 질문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는 단순히 유전된 특성, 유전적 돌연변이 또는 아동의 특정한 신체적 조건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르마 상태에 더 가깝고 개인의 의식이 반영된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나는 이 특정한 사례에 대해 언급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반적인 용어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과거 생애에서 가슴과 가슴의 능력을 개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심각한 가슴 상태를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여기서 가슴 차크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것은 물리적 가슴과 상응합니다. 물론 전생에 다른 사람에게 무정한 행동을 보여서 가슴이 약한 카르마가 있다는 의미에서 카르마 상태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경우에 그렇다고 말한 것은 아니며 때로는 예측하기 어려운 단순한 조건, 물리적 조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물론 적어도 육체적 조건과 영적인 조건 사이에는 항상 어떤 연관성이 있다고 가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거기에서 배울 점이 있습니다.